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 시즌1 아트록스 리그 8강전입니다. 냐이님 대 돈파인드님의 대결이고요. 빨간색부터 보죠. 자, 5시 크리티스를 선택하신, 네, 냐이, 아니, 저 돈파인드 크리티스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빨간색 크리티스, 네, 돈파인드 크리티스예요. 자, 그리고요, 네, 호미니언 선택하신 냐이 호미니언입니다. 네, 11시입니다. 자, 일단 이 레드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본진이 굉장히 작은 맵이죠. 어쩔 수 없이 전진 건물을 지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일단 호미니언이 좀 약간 불리하긴 해요. 네, 맵 자체로서는 초반에 한번 수비를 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맵 쪽으로 보면은 호미니언이 좀 부족하지만 호미니언 하면 진짜 화력의 대명사죠. 네. 자, 어떻게 경기가 펼쳐질지 한번 보죠. 자, 일단은 대각선으로 펼쳐졌고요. 저 일단은 빠르게 fast 멀티 가고 있는, 네, 돈파인드 크리티스입니다. 네, 아무것도 안 짓고 패기롭게, 예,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시는데요. 바로 FLC hunt 올라가겠죠. 네, FLC hunt 올라가고요. 자, 호미니언 barrack을 바로 올립니다. 바로 서치는 일단은 돈파인드님이 먼저 하셨고요. 대각선이라서, 예, 돈파인드님의 앞마당 fast 멀티 이거 굉장히 좋죠. 자, 2FLC hunt, 예, 2개까지 올라가고 있고, 냐이님도 마찬가지로, 예, 정찰 완료했습니다. 냐이 호미니언도 정찰 완료했고요. 이렇게 되면 양선수, 예, 진영 파악 완료했습니다. 바로 refinery 가고요. 약간 좀 이상하다고 약간 눈치를 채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양선수, 네, 경기를 몇 번 해보지 않다 보니 일단 refinery가 하나밖에 안 올라간 거를 이제 낌새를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지금 앞마당 멀티 굉장히 잘 돌아가고요. 이 앞마당 멀티 같은 경우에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정찰을 제대로 하지, 직접 이제 일부러 가지 않는 한 알아채지 못하죠. 자, 그리고 예, 크리티스 같은 경우에는 앞마당 멀티 주시하고 있고요. 자, 머신타워까지 박으면서 일단 수비적으로 가고 있는 냐이 호미니언입니다. 자, 돈파인드 크리티스는 이제 refinery 늘려주면서요. 일단 자원을 배불리는데 좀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호미니언도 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없는데, 자, 지금 센트럴 포트 2단계 업그레이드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테크 트리를 굉장히 급격하게 올리시는데요. 제가 봤을 땐 이거 스카이일 수도 있고요. 네, weaponry plant 올릴 수도 있고, 자, 일단은 쿼크 멀티 power station 하나 올라 더 갑니다. 자, 아직까지 오지가 지켜보고 있고, 호미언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앞마당 멀티 이제 볼 것 같아요. 아, 이제 앞마당 멀티 이제 봤죠? 예, 냐이님 이제 왔어요. 돈파인드님 앞마당 먹고 있었다는 거 이제 봤죠? 아차차 싶었을 거예요. 자, 그렇죠. 지금 weaponry plant 올라가고 있죠. 네. 자, 일단 호미니언 같은 경우에 스카이테크를 지금 타고 있고요. 본진 자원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글쎄 이게 본진 자원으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돈파인드님이 스카이라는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네, 이거 먹힐 수도 있습니다. 지금 빌드 싸움이긴 한데, 자, weaponry plant 하나 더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일꾼을 한 마리 더 붙여주고요. 자, weaponry plant 하나 완성. 자, 그러면서 세 마리까지 붙일 수 있죠, 이 게임은. 네, 빠르게 두 번째 weaponry plant 올라갑니다. 굉장히 속도가 빠르죠. 네, 그러면서 aerofighter도 빨리 생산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불이 안 들어오는 거니까 aerofighter는 아직 불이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자, 크리티스 같은 경우에는 leopard, 예, 모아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냥 유닛 뽑아주고 있습니다. 앞마당 멀티 너무 잘 돌아가기 때문에 자, 지금 네, 돈파인드 크리티스도, 예, Queen's Nest 2단계 업그레이드까지 갑니다. 자, 그리고 aerofighter 지금, 예, 모아주고 있죠. 좀 아쉬운 거는 여기다가 한 개 정도는 애드온을 붙여서 뭐 업그레이드라든지 아니면 aerofighter의 스킬, 기본 스킬이 하나 있죠. 네, 부스터가 하나 있는데 그 부스터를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도 있습니다. 네, 이 맵 자체가 태생적으로 지형이 좁기 때문에 호미니언한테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자, 계속해서 aerofighter 생산하고 있고요. 자, 일단 Queen's Nest 2단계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된 돈파인드 크리티스입니다. refinery 하나 더 추가적으로 올리면서 총 6개, 6개의 예, refinery도 쿼크 자원 뽑아내고 있습니다. 레오파드가, 예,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요. 자, aerofighter 출발합니다. Aerofighter 4마리가 얼마나 짤짤이를 잘 칠지 한번 보죠. 이거 무시하고 그냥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머신타워 하나 더 올려야 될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돈파인드님 움직이기 시작했죠. 글쎄요, 이거 aerofighter, 아니 지금 뭐야, 이거 머신타워 하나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절대. 타워 하나 더 지어야 됩니다. 자, aerofighter가 일단 먼저 도착은 했어요.
자, 정말 많은 수의 레오파드인데요. 자, 일단 와서 오지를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한 방이네요. 하지만 레오파드 도착했고요. 자, 이쪽 레오파드도 지금 이제 본진 올라가는데 머신타워가 하나밖에 없죠, 지금. 글쎄요, 이건 좀 아쉬운데요. 그리고 이거 뚫고 들어가면은 그냥 깨지죠. 아, 이거 뭐 죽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여기도 수비가 됐고요. 에어로파이터 결국 하나 나오면서 GG. 아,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돈파인드 큐피스가 냐이 호미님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경기 시간 6분.